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M TV 임경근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거리가 정말 스산한 느낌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이 코로나 잘 이겨내고 먼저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내 건강을 지켜나가는 그런, 이제는 조금 더 건강을 생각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열심히 잘 관리해 주시고 그 관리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세요. 자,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우리 다시 행복한 삶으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음, 닫혀 있었던 방문을 열고 잠시 야외로 이렇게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지금 어, 사랑하는 지인들과 어, 담소의 시간들을 어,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누림의 시간들을 많이 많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